꿈과 희망, 아, 로또 제천백구십팔 회차 일 등 도전 제일 탄, 아, 제천백구십칠 회차 추천 결과, 아, 일 탄에서 다섯 수 일, 오, 칠, 이십육, 사십삼 이 다섯 수가 적중했고요. 일, 오, 칠, 이십육, 사십삼 이렇게 다섯 수가 적중했고, 어, 이 탄에서는 보너스 번호 포함해 가지고 오 번, 칠 번, 삼십 번 보너스죠. 사십삼 번 이렇게 에, 적중했습니다. 다수의 이제 삼, 사 등 당첨자들에게 에, 당첨되었다는 소식과 함께 몇몇 분들은 소정의 후원금을 에, 보내주셨습니다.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아, 이번 회차부터는 주 삼 회 저녁 여섯 시경 전후로 해가지고 매주 이제 일요일, 화요일, 목요일 주 삼 차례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제일 탄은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제일 탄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포괄수 이 수로 알짜배기 십이 수 오십 조합을 구축하여 지금 기 그 등록되어 있는 평생조합 회원들에게 금요일날 저녁에 일괄 각각 전송해 드리며, 제이 탄은 그 화요일날 그 저 방영하게 될 제이 탄은 신청 접수순 오십 명에게 무료로 전송해 드리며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목요일에 방영되는 제삼 탄은 소정의 후원금, 그러니까 일만 원 내외로 요 아래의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마니아님들께 접수순 오십 명에게 전송해 드리겠습니다. 후원 방법은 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아래 요 게시판 참고하면 되, 되시고요. 어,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아울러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왼쪽이 자동복표 오 조합 중에 중복수 이십칠, 삼십이, 육, 삼십팔, 삼십구, 이십칠, 삼십구는 세 번 출연했습니다. 어, 중복수를 제외한 나머지 이 조합 순서별로 이제 번호순으로 저 나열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번호순 순서로 이제 나열해, 요걸 다시 번호 순서로 제가 아, 조합하기 좋게 에, 마니아님들 저 보시기에 편리하게 이렇게 순서별로 이렇게 조합 저, 다시 재정리하였습니다. 이 A조합 같은 경우는 어, 지금까지 오 등 열아홉 번 당첨되었던 번호이며, 어, 동일 것으로는 이제 그 이십오 번, 아, 동일 것으로는 삼십이 번, 사십이 번이 동일 코스로 어, 출연했군요. 어, B조합 같은 경우는 요 사 등 다섯 번, 지금까지 천구백구십칠 회까지 사 등 다섯 번, 오 등 서른한 번 당첨된 번호이며, 어, 동일 끝수와 연속 번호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C조합은 이제 그 육십일, 이십, 삼십이, 사십, 사십오인데, 아, 지금까지 사 등 한 번, 오, 오 등 스물두 번 당첨되었던 번호로 동일 끝수는 이제 십오 번하고 사십오 번, 그 다음에 이십 번, 사십 번도 이제 동일 끝수로 출연했고 연속 번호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D자동 같은 경우는 아, 육백오십삼 회 삼 등이 당첨되었던 번호인데, 그때 상등 당첨 번호가 이변을 제외하고 십육, 이십육, 이십칠, 삼십팔, 삼십구 몽땅 이렇게 삼 등에 적중 한번 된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 등 두 번, 오 등 스물다섯 번 지금까지 당첨됐던 번호로, 동일 끝으로는 육 번하고 이십육 번, 그 다음에 이제 연속 번호로는 삼십팔, 삼십구 번이 출연했고, 이십육, 이십, 육, 이십육 동일 끝이고, 어, 삼십팔, 삼십구가 이제 연속 번호로 출연하였습니다. 이 조합 같은 경우는, 어, 지금까지 사 등 한 번, 그러니까 로또 그 시행 이래 사 등 한 번, 오 등 삼십이 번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. 동일 끝으로는 이제 십사 번, 삼십사 번이 동일 끝이고 연속 번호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자, 버, 어, 번호 분석, 즉 특징을 보-, 번호 특징을 보면은, 어, 삼 번은, 요 삼 번 같은 경우는 일 년 이내 제일 많이 당첨된 번호입니다. 일 년, 지금 최근 이제 오십 회차 이내에서 제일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고요. 십이 번은 로또 시행 이후 지금까지 천백구십칠 회차까지 두 번째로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. 사십다섯 개 번호 중에 두 번째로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고, 이십오 번은 로또 시행 이후에 시행 이래 당첨된 번호 그 제일 적게 당첨된 사십오 수 중에 제일 적게 당첨된 번호 순위 오 위입니다. 아, 지금까지 그 뭐 천백구십 몇 회까지 백육십칠 번밖에 당첨되지 않았던 번호입니다. 그리고 이십칠 번은 최근 일 년 이내, 일 년 이내 이제 오십 회 이내 가장 많이 당첨된 번호 이제 순위 이 번으로 일 년 이내 그래 열한 번이, 열한 번이 당첨되는데 오십 회자 중에 열한 번 당첨된 게 약 이십 퍼센트 당첨률 보였죠. 이게 제일 그 많이 당첨된 번호 순 이 위입니다. 삼십삼 번 같은 경우는 천백구십팔 회차 기준으로 제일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 순위 삼 위고, 삼십사 번은 일 위입니다. 삼십사 번이 일 위고 요게 삼 위로 지금까지 천백구십칠 회차, 칠 회차까지 제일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들이고요. 아, 사십일 번은 지금까지 이제 제일 적게 당첨된 번호 순위 삼입니다. 그리고 제일 최근 그 일 년 이내에도 제일 당첨, 당첨이 제일 적게 된 번호입니다. 요게 사십일 번이 지금까지도 제일 적게 된 당첨 번호 사십일이지만, 아, 삼이지만은 최근 일 년 차이내도 제일 적게 된 당첨 번호고, 어, 요런 걸 잘 참고하십시오. 그리고 사십이 번 같은 경우는, 어, 연속 미당첨, 영점 이십이 주째 지금 오 개월 반 동안 지금 당첨되지 않고 있는 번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사십사 번 같은 경우는 최근 일 년 이내에 에, 네 번, 네 번밖에 다지, 당, 당첨되지 않는 번호입니다. 일 년 동안에 이제 사십사 번 같은 경우는 네 번, 일 년 오십 회 추첨에 네 번밖에 당첨되지 않는 번호입니다. 부디 요 이십 요 수 안에 일 등 당첨 번호 모두 적중하시기를 바랍니다. 만약에 이 수 안에 여섯 수나 일곱 수, 보너스 번호 포함해가 일곱 수가 포함되었다면은 제가 평생조합 회원님들에게 제공해드릴 십이 수 오십 조합 안에 분명히 일, 이 등이 당첨되어 있습니다. 당첨된 자가 나오, 나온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부디 요 이십삼 수죠. 총 이십삼 수 이내에 일 등 당첨 번호 모두 포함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. 아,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